미혼이 바라는 남편감, 연봉은 육천육십칠만 원, 키는 백칠십팔이랍니다. 뭐 저 정도 받으려고 하면 도대체 얼마를 직장생활을 해야 되는 걸까요? 그리고 키가 백칠십팔이 넘는 남성이 몇이나 되나요? 참 기대치가 높아도 너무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연봉이 육천만 원이다. 세전 기준으로 하면 월 오백만 원 받는 사람인 거잖아요. 월 오백만 원 받으려면 도대체 얼마를 일을 해야 될까요? 보통의 직장인들이 저렇게 받을 수 있습니까? 못 받습니다. 미혼이잖아요, 미혼. 미혼 여성이 미혼 남성을 만나서 결혼하려고 하는데 그 미혼 남성이 연봉 육천이 넘길 바란다. 야, 그러려면 직장 생활을 그냥 뭐 최소한 십오 년 이상씩 한 뭐 남성들의 나이가 그냥 사십 대 초중반은 돼야겠네요. 그래야 저 미혼 여성들이 바라는 연봉이 되겠네요. 키 백칠십팔은 저거는 뭐 부모로부터 뭐 좋은 유전자를 물려받아야 가능한 건데 보통 한국 남성의 키가 백칠십팔 가능한 얘기입니까? 아닌 것 같은데요. 저럴 것 같으면 정말로 정말로 뭐 정우성 같은, 이정재 같은, 뭐 장동건 같은 우리가 흔히 티비에서나 보는 그런 연예인들 정도 돼야 뭐 키 정도 키가 저만큼 큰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들도 해보는데요. 참 말이 안 되는 좀 말장난 같은 그런 탐욕, 욕심이죠. 미혼 여성이 저렇게 바란다고 하면 자신은요, 자기는 연봉이 그럼 한 오천, 오천오백 되냐, 키는 뭐 한 백육십팔 이상 되냐, 뭐 자기는 어떤지를 또 거꾸로 되돌아봐야겠죠. 뭐 저게 뭔가 싶은 생각이 좀 드는 거죠. 예, 뭐 이상적인 배우자상이 저렇답니다. 좀 씁쓸하죠. 뭐라고 얘기했냐? 이상적인 남편의 이제 상은 신장은 백칠십팔 점 칠, 거의 뭐 백팔십 넘어야 되고, 연봉은 육천 넘어야 되고, 자산은 삼억 삼천. 어이구, 나이는 두 살만 많아야 된다. 사회적 대졸이고 이렇답니다. 일반 사무직 남성이랍니다. 여자는요, 키가 백육십사, 연소득이 사천사백, 자산은 이억 천, 두세 살 연하, 뭐 이렇다고 하는데 참 저러려면 아니 저 이상적인 남성과 여성은 결혼하는 순간 연소득이 일억이 넘네요. 자산은 오억 오천이 넘는 거고, 저럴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? 그쵸. 뭐 금융직, 회계사, 변리사, 감평사, 세무사 등 전문직, 아니면 의사, 약사, 뭐 이 정도가 돼야 이제 가능한 얘기겠죠.
저런 얘기가 있으니까 젊은 남녀 청춘들이 결혼을 안 하는 게 아닌가, 뭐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. 좀 씁쓸하죠. 뭐 바라는 개개인들의 마음을 누가 뭐 뭐라 할 수 있겠냐마는 뭐 기대하는 바가 너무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저렇게 기대를 과하게 하면 실제로 현실은요, 현실은 딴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. 뭐 남성이 육천을 넘는다. 여성도 한 사천오백 넘는다. 그럴 수 있는 직업이 과연 몇이나 되냐라는 겁니다. 현실 세계에서는 정규직이 아닌 비정규직 계약직으로 일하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은데요. 그럼 그런 사람들은 그러면 아예 결혼을 생각지도 못하는 걸까? 뭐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. 어쩌면 그래서 최근에 더욱 많은 사람들이 아예 그냥 결혼 자체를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지내는 게 아닌가, 뭐 이런 생각들도 들고요. 좀 답답하죠. 암담하기도 하고 좀 너무 씁쓸하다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. 앞으로 앞으로 어떻게 되려나, 어떤 삶을 살려나, 뭐 이런 생각 저런 생각들도 많이 들죠. 좀 암담합니다. 저런 이야기들 들으면 그래 뭐 괜찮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좀 씁쓸해 보이는 거죠. 참 어쩌려고 저러는 걸까, 좀 너무한 거 아닌가, 뭐 이런 생각들도 이제 같이 든다라는 겁니다. 좀 지켜봐야겠죠. 좀 두고 봐야겠죠. 근데 확실한 건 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좀 더 빡세고 더 어렵다라고 할수록 뭐 기대치는 더 높아지나 봅니다. 근데 현실은요, 현실은 딴판이라는 거. 저렇게 기대나 바람이 크면 클수록 사실 답은 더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어떻게 살아야 되나, 어떤 마음인가, 뭐 이런 생각 저런 생각도 드는데 참 두고 봐야죠. 어쩌려는 걸까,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, 뭐 두고 봐야죠. 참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. 뭐 이럴까 저럴까, 뭐 어때야 되나, 뭐 두고 봐야죠. 예. 참 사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뭐 어쩌겠습니까. 누가 뭐라 해도 좀 따져봐야죠. 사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다라는 거. 저렇게 미혼 남성 여성이 서로를 저 바라보는 저 간격이 저렇게나 큰데 어떻게 결혼하겠냐라는 거죠. 결혼 못할 것 같습니다.
뭐 키는 키대로 높아야 되고 경제력은 저렇게 돼야 되고 뭐 가정환경도 좋아야 되고 뭐 이렇게 이상형의 기준이 점점 높아지면요, 결혼 못하는 거죠. 댓글은요, 그걸 좀 보자라고 얘기하죠. 서른 넘은 여자들이 신세 한탄할 때 제일 가짜는 말이 자기들이 끌리는 남자는 본인을 선택 안하고 꼭 별 볼 일 없는 남자들만 달라붙어 속상하다고 얘기하는데, 남자들이 원하는 여자 다 똑같다. 이쁘고 어리고 상냥한 여자, 차은우한테는 안 끌리는 여자가 사십 줄 게임 덕후 모쏠남한테라고 여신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다. 젊을 때는 애지간히 못생기지만 않으면 남자가 들러붙는데 서른 넘은 태물이 되어서도 그걸 본인들이 잘나서 그런 거라고 망상 속에 빠져 있으니까 점점 더 늙은 산송장, 노처녀 귀신이 되어가는 거다. 이게 현실인 거죠. 이게 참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. 뭐 자기 자신은 안 보고 남만 이렇게 더 괜찮기를 바라는 건 사실 안 맞는 거죠. 결혼하지 말고 혼자 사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저 기준에 못 미치는 남자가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되지 않을까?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. 뭐 너무 수월하게 너무 쉽게 뭐 결혼을 뭐 한몫 잡는 뭐 장사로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연봉이 저렇게 높은 사람 찾으려면 안 된다라는 거죠. 남편 월급이 오백만 원 이상 돼야 된다는 말은 우리나라 월급 이백오십만 원 받는 사람이 칠십오 퍼센트인데 오백만 원 이상을 원하면 상위 십오 퍼센트 안에 드는 남성을 원한다는 얘기하고 똑같다. 연봉을 좀 낮춰서 삼천오백에서 사천 정도를 원하면 더 많은 남성을 볼 수 있는 거다. 뭐 이러는 거죠. 정말 룰이 높구나. 대기업 과장 이상 되어야 받는 연봉을 바라니까 참 너무 어이가 없다라고 댓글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. 현실적이지 않다라는 겁니다. 한국 직장의 평균 임금이 삼백만 원인데 그 두 배를 원하니까 결혼이 되겠냐고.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저 기준으로 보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, 구십팔 명은 결혼 못한다. 뭐 이런 거죠. 참 잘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상대적인 박탈감을 강요하는 광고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